상류층 자녀를 만드는 호화스러운 의류, 귀금속, 고급 식당, 명품 가방, 호캉스, 그것을 방해하는 부모는 되지. 안녕하세요. 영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입니다. 상류층이 되면 무엇이 좋을까요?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면 가장 좋은 건 뭘까요? 누구나 꿈꾸는 상류층의 생활은 뭐가 다를까요? 우리는 우리가 꿈꾸는 상류층이 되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이 궁금증을 오늘 꼼꼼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교시 부모영역에서 다룰 주제는 상류층 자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하겠습니다. 상류층이 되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남들보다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이룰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또한 상류층이 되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사회관계적 자본을 통해 보다 빠르게 경제 자본을 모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상류층 자녀를 만드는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우리 자녀가 다른 사람들의 주장이나 비법에 쉽게 매몰되지 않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남이 알려주는 성공 비법을 맹목적으로 추종하고 상류층의 지름길을 찾아 전력 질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알려주는 대로 몰입하고 노력했는데도 성공하는 사람을 찾기가 힘든 이유가 뭘까요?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 비법은 지금의 내 환경에 맞지 않을 뿐더러 나의 경험과 노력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의 나의 상황에서는 그것이 아무리 훌륭한 비법이라고 해도 나한테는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둘째, 성공에 가장 빠르게 도달하는 것은 기도가 아니라 시도입니다. 자칫 성공했다고 말하는 사람을 우상처럼 생각하고 남의 성공 이야기나 주장에 종속되어 있을수록요, 주체적인 내 인생의 삶이 절대 안 됩니다. 남이 알려준 비법에 의존해 자기를 개발할수록요, 진짜 나의 개발은 실종된다는 거예요. 막연히 따라하면서 언젠가는 성공하겠지 하는 막연한 기도보다는 직접 시도하고 경험해야 합니다. 과감한 실천과 지루한 반복을 해야 성공한다는 겁니다. 셋째, 세상에 존경받는 성공을 하고 싶다면 검소해야 합니다. 왜 상류층은 검소할까요? 벼락부자나 하류층들은 외제차, 호화스러운 의류, 귀금속, 고급 식당, 명품 가방, 호캉스 등에 매우 집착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상류층은 오히려 로고 없는 명품을 소비하고요, 자신의 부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미 자신이 가진 것이 많기 때문에 굳이 남들한테 증명하고 드러낼 필요가 없다는 거죠. 프랑스의 철학자 부르디외는 인간은 구별짓기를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서로 수준이 맞는 사람들끼리 끼리끼리 논다는 거예요. 이미 상류층은 부자인데 고급 외제차, 고급 식당, 명품 가방, 옷들은 그들에게는 이미 새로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검소한 습관을 몸에 익히고요, 하류층이나 벼락부자가 하는 그런 짓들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교시 수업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무작정 추구하는 경제적 부만 이룬다고 진정한 상류층은 아니라는 겁니다. 경제자본은 기본이고요. 문화자본, 학력자본, 사회관계자본 등이 모두 있어야 진짜 상류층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문화 심리자본, 건강한 신체자본, 자존감 있는 언어자본까지 얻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상류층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상류층 부모나 가정을 보면요, 가식 없이 사람을 대하고 절대로 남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늘 남을 배려하고요, 가진 것이 많아도 그것을 절대 드러내지 않습니다. 돈만 많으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건 진정한 상류층이 아닙니다. 그냥 돈만 있는 겁니다. 사채를 하고 불법적인 걸 해서 돈만 많이 벌면 된다는 인식을 자녀에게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당신의 자녀가 상류층으로 가는 과정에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면 최소한 그것을 방해하는 부모는 되지 마십시오. 이상으로 영교시 부모예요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